와. 깻잎찜 양념하고만 쪄서 드셨죠? 저는 지리멸치를 함께 넣고 깻잎찜을 만들어 먹습니다. 자, 냉장고에서 꺼낸 지리멸치에 수분이 좀 있어서 수분을 날려주기 위해서 오늘 깻잎찜 할 냄비에 살짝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장, 양조간장이나 진간장, 이거 국간장인데 국간장 없다 그러면 참치액 괜찮아요. 고춧가루도 약간만 넣어줄게요. 설탕, 다진 마늘, 통깨, 참기름 한 스푼, 이렇게 조금씩만 남기세요. 이유가 있어요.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물 반 컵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 꼭지는 조금 너무 긴 거는 좀 짧게 잘라주시는 게 좋고요. 자, 스피드한 <laughs> 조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넣어줍니다. 좀 널따랗게. 자, 그 다음에 요 양념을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그냥 생 깻잎도 사실은 먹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양념이 골고루 다 묻을 필요는 없어요. 그러면 오히려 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. 자, 여러분 지금 깻잎은 조금 남았거든요. 남았는데 양념장은 거의 다 없죠. 요 깻잎 여기서 자, 이렇게 양념이 나오죠. 제가 남겨두라고 한 거 이유가 이제 아시겠죠? 지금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어때요? 자, 그리고 다시 또 시작하는 거예요. 나머지 이렇게 놓고요. 네, 이렇게 여유 있게 찔 수가 있습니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막 여유 있게 처음부터 할 건데. <laughs> 네. 자, 마지막에 다 넣어도 괜찮아요. 네. 처음부터예요. 지금 불 켜자마자부터입니다. 2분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자잔. 짠. 어때요? 색 너무 예쁘죠? 와, 깻잎은 딱 2분만 쪘잖아요. 2분만 찌면은 색도 이렇게 초록색으로 안정적으로 돼요. 한 번에 다 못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도 보존기간도 오래되니까 딱 2분만 쪄주세요. 깻잎에 멸치를 더한 깻잎 멸치찜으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